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투릴이 주문했던게 왔습니다 입문용 모델이죠 엔트리급 모델인데 크로스캐스트 입니다 17년도에 작년에 라인업 변경을 해가지고 새로운 라인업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개봉을 해보고 외관상으로 보니까 똑같은데 뭐 뜯어봐야 알겠지만 매그실드? 맥으실드? 매그실드가 뭐야 아무튼 그런 기술 적용됐다고 하는데 똑같습니다 똑같고 아무튼 원투릴 사용법이니까 대형 릴이죠? 스피닝 릴. 비교가 될런지 모르겠네. 요 녀석이 2,000번일 겁니다. 그냥 일반적인 루어하는 2,000번 릴이에요. 2,000번 릴이고. 품번은 4,500번인데, 한 4,000번? 4,000번부터는 원투 릴로 다이와에서는 분류가 돼요. 그리고 덩치가 굉장히 큽니다. 비교해보시면. 제 손도 굉장히 큰데, 와, 무시무시하죠. 원툴이래 제가 굳이 이 크로스캐스트를 선택을 한 이유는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리면서 말씀드릴 텐데 스풀이 테이퍼형이라고 좀 방출되는 게 조금이나마 유리할 것 같아서 저는 입문용 모델도 이런 녀석을 씁니다 핸들이 단추가 있어서 버튼식으로 해서 접는 그런 녀석들이 편하긴 한데 시간이 1년 1년만 지나도 핸들링 할때덜그럭덜그 합니다 유격이 생겨서 자이 녀석은 반대편, 나사를 조이다 보면, 자, 점점 좁혀지죠? 좁혀지죠? 너무 꼭 조이지 마세요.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자, 이 정도로만. 릴리할 정도로. 요게, 일체형 핸들이긴 한데, 불편합니다, 사실. 접었다, 폈다 하기가 불편한데, 이게, 1년, 2년을 써도, 일체형 핸들이, 좀, 유격도 덜해요. 다이어릴, 특유의, 사각사각 소리가 들리죠? 명칭부터 설명을 해드릴까요? 자, 바디, 여릴 대결착하는 릴 풋, 릴 다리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스프입니다. 스프, 스플. 요 끝부분부터 여기까지 실이 감기는 부분, 여기를 스프이라고 합니다. 이 녀석을 베일이라고 하는데, 실을 묶어주고 뒤집었다가 실의 방출 방향이 있겠죠? 잠시 후에 이 밑줄과 원줄을 감아볼 텐데, 자, 회전을 잠깐 해볼까요? 자, 핸들로. 위아래로 스플만 위아래 운동만 하고, 라인 롤러, 라인 롤러가 스피닝, 회전을 하면서 스플에 감아주는, 이런 릴을 스피닝 릴이라고 합니다. 자, 스플 바디, 핸들, 릴 풋, 그리고 이 라인 롤러를 구동시켜주는 이 U자형 큰 부분을 로터라고 합니다. 로터. 자, 라인 롤러를 구동을 시켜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원줄을 감으실 때 베일이라는 걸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원줄을 감고, 다시 베일을 지켜주고, 감으시면 되죠. 핸들은 시작하면서, 조였다가, 풀었다가 하는 거고. 자, 뒤집어 보시거나, 요즘에는 없는 추세라고도 하는데, 그건 루어리에 해당되는 거고. 자, 이 녀석은 보이시죠? 크로스캐스트는 밑부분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든, 옆에, 위쪽에 있든 간에, 이 레버를 역회전 레버라고 합니다. 역회전 릴리즈 레버죠, 정확하게. 근데 역회전 레버는, 말 그대로, 한 방향으로 해야지, 고기가 걸렸을 때, 죽풀려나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역회전 거꾸로 돌지 말라고. 역회전 방지하는 레버죠 거꾸로 돌지 마라. 아, 그러면 없을 필요도 있잖아. 요즘에 말씀드렸죠. 어, 없어지는 추세이기도 하다고. 근데 전부 다없어지진 않고요. 음, 요 녀석이 쓰임새는 제 경험상 딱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부피가 크잖아요. 어디든 들어가든 간에 손잡이를 이 정도쯤에서 접어야지 정리가 잘 되겠죠. <laughs> 제가 하는 건 그거밖에 없어. 자, 스프리 맨 밑으로 내려갔고 이 녀석이 이 정도 왔으면, 자 핸들을 풀어볼게요. 자, 많이 많이 접히죠? 자, 접힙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 녀석과 로터와 이 녀석이 좀 달려고 하네요. 반대로 이게 뭘 뜻하냐면 접을 때, 자, 지금 역회전 레버 풀어놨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이런식으로 이 핸들이 여기 왔을 때 이런식으로 접으려고 할때전 그때 한번 써봤고 또 한번은 원줄을 연결을 해서 제가 캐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말씀드렸죠 채비 할때전 대략 1m 정도 된다고 채비의 길이가 그런데 v2법도 아니고 그라운드 캐스팅 뭐 이런것도 아니고 좀 짧게 제 채비보다 던지기 좀 편하려고 짧게 1m만 딱 해서 던지려고 하는데 그때 너무 좀긴것 같아요. 그러면 감아주면 되겠지만 너무 짧은 것 같아. 그렇다고 베일을 이렇게 하자니 초리대 끝에 거의 핀도레가 있어가지고 그게 첫 번째 초리대 탑 가이드에 걸릴까 말까 해서 스크래치가 날것 같아요. 그럴 때 역회전 레버를 풀어주면 밑으로 조금 가겠죠? 그러면 다시 원줄을 풀어서 다시 베일을 닫고 감고 초리대 끝부분에 해서 캐스팅 하시기 전에 라인 롤러와 일대가 수직으로 해서 권총 손잡이 검지를 걸으시면 되겠죠? 자그 부분은 뭐 캐스팅 할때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원투리를 사용법은 간단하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원투리를 사용하시려면 원줄을 감아야 되겠죠 이게 막합사예요 1.5호 샀습니다 좀 얇죠 1.5호도 드롭봉 다 됩니다 그리고 합사와 합사끼리 전차매듭 힘사라는 걸 묶어 가지고 던지니까 1.5호면 충분해요 만약에 터진다면 힘사 부분에서 매듭이 져 있으니까 매듭진 부분에서 나일론이 된 합사든잘 터지죠 만약에 터지면 거기서 터질 겁니다 스크래치가 중간에 없다면 자 그러면 그냥 해도 되는데 캐스팅 편에 실전에서 드릴 말씀이긴 한데 미리 조금만 말씀드리면 가이드를 통과해서 원줄이 해서 나갈 때 전문용어로 딱청이라고 하죠 원줄이 갑자기 방출되다가 멈칫하면서 탁 끊어지는 그 이유는 두 가지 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힘사라든지 매듭을 미드노트라는 게 있어요 그 전에 나일론과 합사하고 하는 것 중에 제가 제일 처음에 배울 때 나일론 10호 나일론 12호 이걸 힘사로 쓸때 끝을 한번 묶고 반탭을 해가면서 하는 노트 매듭법이 있습니다 쇼크리더 근데 그 녀석이 가이드를 치고 나갈 때 처음에 캐스팅할 때좀 세게 던지겠죠 그러면 이런 가이드들이 내경을 운 좋게 한번 통과했다고 쳐요 두 번째는 좀더 얇으니까 또 통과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엔 점점 작아지고 탑까지 점점 작아지니까 탁! 탁! 탑가이드 같은데 탁! 대부분 탑가이드 같은데 원줄이 방출되기 전에 힘사 같은 게 있으면 나가다가 탁! 탁! 걸립니다 이미 스피드를 먹어서 엄청나게 방출이 되고 있는데 힘사가 가면서 탁! 걸리면서 멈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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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멈칫하는 이 찰나에 따라오는 원줄이 합사가 멈칫하면서 엉키고 멈칫하면서 확 엉킵니다 덩어리가 져서 나갈 때쯤엔 좀 뭉텅이가 돼서 탁! 하고 봉돌 묶어진 부분 아니면 중간 부분 뭐 그렇게 원줄이 테스팅시에 터지는 그런 경우가 하나가 있겠고 두 번째는 합사가 참 좋습니다 연신율 늘어나는 성질도 없고 다 좋은데 그냥 감아 놓으면 촘촘하게 물론 감켜요 그냥 감으면 서로 합사는 파고 들어가는 성질이 있어요 촘촘하게 감기다 보면 그게 조금 고급으로 가볼까요 이 앞턱의 경사진 부분 이 부분을 가장자리 림이라고 합니다 원투에서 림이다. 그럼 스풀에 방출되는 부분에 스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 경사면 이걸 원투에서 림이라고 하는데 림 부분이 깊으면 깊을수록 잘 풀려 나가다가 안쪽에 좀 헐겁게 좀 원줄을 감아놨어요. 잘 가다가 이림 부분을 탁 치다가 드드드 딱 하면서 한두줄세줄 줄 정도가 같이 방출이 됩니다. 그러면서 가이드에 걸려서 딱 하고 원줄이 터지는 현상이 생기죠. 그 부분을 방지를 하려고 밑에 스프레 막값사 1.5면 파워프로 기준 2번은 넘어갑니다 확실히 근데 그런 녀석을 다 굉장히 많이 감는 것도 낭비도 낭비지만 은그 녀석들을 촘촘하게 다 감는다고 하면 팔도 힘들을 뿐더러 나갈 때 아무리 촘촘하게 감아도 헐겁게 감아진 부분 그런 데서는 두줄세 줄이 한 번에 처음부터 그 시중일간 촘촘히 감겨 있으면 괜찮은데 한 번에 확 풀려나가면서 딱총 방치하려고 나일론줄을 밑줄로 감아줘요 왜냐 이거 연신율이 있다고 했죠 쿠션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P, P, 4호 250m 감긴다는 이스풀 깊이인데, 4호라고 하면 파워프로 기준일 겁니다. 4호 250m를 여기다 다 감을 필요는 없잖아요. 저는 원줄이 얇으니까 더 많이 감기겠죠. 쉘로우, 루어에서 쓰죠? 얕은 스풀 스프. 쉘로우 스풀이라고 하는데, 그 목적과 나일론 원줄을 밑칠로 감아주면 탄성이 있어서 더 촘촘히 감깁니다. 합사가. 밑줄을 감는 이유는 그 정도면 되겠고, 원줄이 감을 땐 반드시 스프를 풀어주세요. 스프를 안 풀고 제가 그냥 감았다 칠게요. 자 이게 감일까요? 전향감이죠. 베일을 벗기고 여기다가 묶으시는 겁니다. 스프에 처음 원줄 묶는 거 좋은 거 있잖아요. 뭘까요? 꽈배기 매듭이요. 한 바퀴 감으시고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쪽 편이면? 네 바퀴 반 정도 되겠네요. 그죠? 해서, 첫 번째 고리, 그리고 두 번째 고리. 하시고, 자. 원래 여기다 침을 발랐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안 끌어지는데. 나머지는, 꺼배기 매듭할 때 마무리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슬슬 당기면서, 원줄이 굵으면, 매듭을 좀씩 밀면서, 자, 이런 형태로. 좀안 예쁘게 감겼는데 미실이니까 적당히 베일을 내리시고 원줄을 감으시는 겁니다. 저는 집사람의 도움을 받을 건데 드라이버 같은 걸로 열화 현상이 없게 젖은 수건 대로 되지만 가급적이면 스프에서 풀려 나오도록. 그래서 적당히 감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대형 릴이다 보니까 그냥 릴로만 릴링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손이 그립하고 있는 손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낚싯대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감으시면 되지 좀 감아볼게요 자 나일론 5호줄인데 이걸 감으면서 이 안에 스프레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아니, 그 녀석을 처음에 보려고도 직접 감으면서 좀 보는 거예요 세 일이다 보니까 좀 좋네요 자 됐습니다 여기서 보통 합사와 전차 매듭을 한다거나 하는데, 전차 매듭보다는 테이핑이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쉘로우 스프리 완성이 됐습니다. 쉘로우 스프리 원줄도 아끼고, 또 고유의 탄성으로 합사가 더 촘촘히 감기도록 해서 나일론 원줄을 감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합사를 또 감아야 되겠죠? 합사 감는 방법은 금방 알려드렸잖아요. 합사가 1.5면 파워프로 기준 2호가 넘어가겠죠. 그 정도면, 같은 호스이거나 얇은 나일론줄이더 좋습니다 그러면 완전히 촘촘히 감겨 가지고 더 쿠션감이 더 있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쉘로우 스프리 되는데 다 좋은데 무겁습니다 저는 그 무게를 포기를 하지 못한 거예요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제가 이이 이 정도 깊이 이 정도 깊이 녀석을 뭐다 풀어본 것도 아니고 크로스캐스트는 초원투, 서프캐스팅 그런 녀석들하고 좀 다르죠 얘는 윈드서프인데 얘는 림 부분이 경사가 많이 져있죠. 이런 녀석들이 장거리 캐스팅이고, 얘는 원래 스프레이 깊이보다는 좀 올라왔습니다. 1mm든 2mm든. 그래서 이림 부분이 좀 가까워졌죠. 스프레이 깊이에서보다. 꽈배기 매듭. 대략 300m 정도 짜리이긴 한데, 이게. 이 녀석을 감을 때 표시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녀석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라인 카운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숫자가 바뀌 죠 미터 단위의 라인 카운터입니다 그냥 감으실 때뭐좀이 정도 하시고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중간중간에 어이 정도 깊이에 이 정도 어느 정도 감겼지 하고 체크해 보실 때 이게 총 300m 짜리니까 도대체 몇 미터가 감겼는지 이렇게 온바퀴만 돌려주시면 쭉 지나가면서 감기면서 카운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좀 감아볼게요. 자, 이 정도면 방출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모자르죠? 여기에서 힘줄 약 6호, 7호, 8호 정도 되는 힘차를 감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하겠죠? 지금 이게 감긴 게 193m 감겼네요. 그러면 약간의 오차가 있다고 하더라도 190에서 200m 사이 정도에 라인 카운터가 편하면서, 불편하면서, 좀 그래도 확신은, 어느 정도 확신은 서게 해주네. 요 이게 300m 짜리니까, 여기서 만약에 중간을 제가 커팅을 한다면, 약 100m가 남을 겁니다. 그러면 뭐, 문어 낚시할 때 쓰지 뭐. 전 선상도 가니까. 자, 깜냥이라도 이렇게 할수 있죠? 자, 이건 라인 감는 것까진 이렇게 하고, 밑줄 감고, 원줄 감고, 이 마지막 부분에 하는 거는, 힘줄, 루어로 따지면 쇼크리더에 해당하는 건데, 아일론과 합사와 하는 그 매듭하고 전차 매듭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금방 아실텐데 그걸 두개한 번에 정리해서 할수 있으면 추후로 따로 올리는 거 하겠습니다. 아드랙이 부분을 드랙이라고 합니다. 스풀 이와서 챔질을 하면 고기를 걸었을 때딱 가장 많이 힘을 받는 부분이 라인 롤러죠. 그 다음에 많이 힘받는 부분이 이 녀석입니다. 스풀 이 녀석. 스풀을 스플. 꽉 조여주고 천천히 풀어주고 하는 녀석 이 장치를 드래기라고 합니다. 이들을 소재하는 거. 이 녀석을 꽉 조여주면 줄수록 자 많이 푸니까 스프리 저절로 돌아가죠, 돌아가죠. 자 이건 찌낚시에서처럼 감성도 몬트나 뭐 그런 거 하실 때 이런 이, 이런 형태로 힘을 뺀 다음에 끄집어내시죠. 근데 저는 자 풀리지 않죠. 굳자 하고 잡아봤습니다. 캔커피보다 좀더 크고 뭐빵 다른 건 있는데 소주병도 잡아봤어요. 두께가. 네 그런 녀석들도 합사 2호 파워프로 2호로 드롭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랙을 꽉 조여주죠. 이 크로스캐스트의 드랙력은 1 5 k g 예에요 그리고 크로스캐스트 KS 버전 그거는 10kg, 15kg와 10kg, 5kg 차이 나는데, 그럼 10kg는 너무 약한 거 아니냐? <laughs> 굳지않 하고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죠. 제가 잡은 최대 우럭 사이즈가 41cm예요. 마도에서 잡았습니다. 네, 그 녀석도 드롭봉 했어요. 붕장어 굿자 최대 사이즈를 잡아도 드랙 꽉 생활 낚시에서는 그 정도 잡아도 충분히 드롭봉 됩니다. 드랙력이 부족하진 않아요. 자, 문제이 녀석입니다. 예고편이에요. 부싱으로 돼 있는 거를 베어링으로 교체를 할 겁니다. 업그레이드. 크로스 캐스트는 양쪽 핸들 축에 한쪽 부분만 베어링이 있겠고 이 녀석은 그 윗급인데 좀 다른 종류죠. 아까 말씀드렸던 림 부분 스프의 가장자리. 림 부분이 좀 둥그렇게 해서 스프의 깊이가 깊은, 권사량이 높은 녀석이고, 이 녀석은 원래는 세사사형이라고 했어요. 2012년도에 주문을 한 건데, 구형이죠. 구형 윈드서프인데, 스프이 굉장히 얇고, 1호 이하 원줄을 감는 녀석이죠. 그래서 원래는 얘도 경사지게 돼 있었는데, 이 녀석은 제가 스프를 튜닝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권사량을 높이려고, 너무 쉘로우 스프인 것 같아서 좀 깊이 하려고, 제 손을 많이 탄 녀석입니다. 실조에서는 거의 안 쓰고 연습을 주로 했죠. 지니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구형에 이 녀석은 이 안쪽에 본딩 처리를 해놨습니다. 인두 같은 거 있으면 좀 뜨겁게 한 다음에 풀으시면 라인 롤러가 벗겨지는데 그냥이면 구형은 절대 안 풀립니다. 나사산이 많이 뭉개져 있죠. 제가 결국은 성공을 했을 거예요. 근데 튜닝을 그때 안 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손을, 제 손을 많이 탄 녀석이라서 원리는 안쪽에 구동하는 건 똑같으니까 스플만 호환이 안될 뿐이고. 이 축도 다릅니다 기지도. 그래서 이 녀석을 먼저 시작으로 베어링 튜닝 할 거예요. 이 녀석은 오래도 됐고 제 손도 많이 탄 거니까 속에 또 잘한다까봐 이게 제가 공용 그리스 떡칠했을 겁니다 이게 보나마나. 그리고 화면상에 잡히지 않지만은 크로스캐스트 KS 버전을 또 하나 구매를 했어요. 왜냐 스프를 두개 주니까. 다음에는 이 녀석을 시작으로 윈드서프 베어링 튜닝 2017년도. 베어링 튜닝. 2016년인가 15년인가. 크로스캐스트 KS버전 베어링 튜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